네, 사랑하는 다음 가족 여러분, 오늘 일월 이십사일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문안을 드립니다. 음, 오늘 하루도 우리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나님의 자녀의 복을 누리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칠 장 말씀입니다. 십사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인데, 예수님께서 초막절에 하신 그 유대인들과의 대화를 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시면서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는데요. 이 말씀을 보면 음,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들이 무엇인지를 좀 잘 볼 수 있게 됩니다. 이게 이제 내 모습은 이런 게 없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또 그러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어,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왜곡되거나 단편적이지 않고 어, 전체를 보면서 자라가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과연 어떤 모습이어야 될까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본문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초막절입니다. 중간에 음, 성전에 올라가셔서 가르치셨습니다. 십사 절인데 십오 절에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글을 아느냐 하니, 이렇게 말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치심을 듣고 유대인들이 놀랍니다. 아니, 배운 적이 없는데, 쉽게 말하면 랍비 학교를 다닌 적이 없는데 어, 어떻게 이렇게 가를, 가르칠 수가 있느냐라는 겁니다. 그냥 뭐 글을 아느냐는 읽, 읽고 쓸 줄 아느냐라는 그런 비하의 표현인데, 에, 조금 더 의미를 생각한다면 어떻게 율법을 이해하고 있는가, 어떻게 율법에 대해서 어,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가르칠 수 있는가, 이제 이런 뜻이겠죠. 어, 예수님에게서 음, 랍비 학교를 다니지 않았던 어, 거를 감안한다면 어, 이런 가르침은 불가능한 게 아니냐라는 어, 그런 의미, 그리고 예수님에 대한 어, 비하의 의미가 함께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 당시 사람들도 대부분 다 회당에 다니면서 어, 초등학교 과정을 회당에서 마쳤기 때문에 에, 원래는 글자를 뭐 읽고 쓰는 것에 대해서는 에, 큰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어, 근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누구신지를 밝혀주고 계신 거죠. 성경의 원 저자이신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분이시다. 그래서 하나님의 안에 무엇이 있는지를 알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록하셨는지를 알고 계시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구약 성경을 알고 있는 건 당연한 것입니다. 근데 이들은 이제 가지고 있는 전제가 하나 있죠. 어, 제대로 본인들이 생각하는 기준으로 배우지 못했다면 에, 그 사람은 음, 무엇인가 부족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에, 뭔가 모자랄 것이다 라는 거죠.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학벌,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지식이 어, 다른 사람들보다 어, 더 낫다고 하는 것에 대한 보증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 물론 우리가 살아가면서 배우는 지식이, 지혜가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이것들을 뭐 우리가 폄훼하거나 무시할 수는 없겠죠. 어, 그러나 어, 학교 성적이 잘 나오는 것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어, 지혜를 담보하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어, 높은 지식이 더 나은 에, 사회적 존경을 의미하는 삶을 살아간다고 하는 것을 에, 약속하지는 않을 수 어, 있는 것입니다. 어, 이것은 어, 학벌에 대한 에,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배움에 대한 어, 그 우월감에서부터 어, 나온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우리가 필요한 것들이 있어서 잘 배우고 어, 우리의 전문성들을 키우고 어, 우리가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자신을 준비해가는 것들은 굉장히 소중한 것들입니다. 그러나 어, 배운 것으로 그 사람을 평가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할 수도 있는 거죠. 자, 어, 두 번째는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모세가 너희에게 율법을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아, 무리가 대답하되 당신은 귀신이 들렸도다. 누가 당신을 에, 죽이려 어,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하매 너희가 다 이로 말미암아 이상히 여기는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 여기에 보면 어, 예수님께서 어, 당신들이 모세의 율법을 지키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들이 이들이 이해하고 있는 모세의 율법을 지키는 것은 어, 이거 이거 이거를 하는 거고 이거 이거 이거는 하지 않는 것입니다 라고 하는 그 맥락에 어, 이제 어긋나는 거죠.
그래서 이들이 마음에 예수님에 대해서 분노하고 있는 걸 이제 아셨죠. 그래서 이제 무리가 대답합니다. 아, 당신은 예, 귀신이 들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아주 굉장히 무서운 얘기죠. 어, 근데 이 당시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귀신 들림은 어, 룰을 벗어나면, 그들이 생각하는 기준을 벗어나면 예, 귀신 들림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어, 우리 오늘날에도 곳곳에서 어, 마녀 사냥 같은 일들이 일어나는 것들을 보게 되는데요. 예, 그 일들이 예, 이 당시에도 있었던 거죠. 어, 여러분, 이게 미신입니다. 아, 그리고 어, 바른 생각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들이 스스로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인데 어, 이런 미신적인 것들을 믿고 있습니다. 어, 이런 성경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지 않은 하나님의 성품과 어, 맞지 않는 것들을 맞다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쉽게 다른 사람에 대해서 규정하고 어, 속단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회적 차별을 예, 만들어 가는 거죠. 어, 이, 이상하게 어, 생각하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오늘 예수님께서 이십일 절에 말씀하고 계시는데, 세 번째 이들이 가지고 있는 전제 같은 것이 나오는데, 어, 할례, 이들이 안식일에 할례는 행했는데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친 것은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이 율법을, 모세 율법을 지키지 않고 있습니다라고 말씀했던 것도 이제 이것과 연결이 되어 있는 거고요. 어, 계속 이것들이 지금 나옵니다. 어, 안식일에 할례는 행하는데 왜 안식일에 삼십팔 년 동안 병들어서 고통당하는 사람이 치유되고 회복되는 것은, 어, 될 수 없는가? 내 자녀에게 할례는 행해도 되는데 왜, 에, 나와 관계없는 것처럼 보이는 그 사람이, 에, 낫는 것들은 안 되는가? 이제 일종의 이들에게 이제 고정관념이 있는 거죠. 에, 내가 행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 안에 가능한 것이지만 다른 사람이 행하는 것은 마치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는 것처럼 다른 사람들에게는 더 잣대가 더 촘촘하고, 어, 더 높은, 음, 것을, 에, 가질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이 모습을 보게 되면 여러분 어떤 생각이 좀 드시나요? 어, 믿음 안에 있는 좀 통정적, 통전적인 사고가 좀 부족한 부분이 있는 거죠. 어, 근데 이것들은 우리들 안에 어떤 부분들은 여러분 다 있습니다. 어, 이것들이 뭐 백 퍼센트 없어지는 사람은 없고요. 어, 아마 아, 이것들을 에, 내가 더 블라인드 스팟을 거기에 이제 빛이 비추고 말씀의 빛이 비추고 성령께서 그것을 볼 수 있도록 우리를 깨닫게 해주시고, 그러면서 하나씩 하나씩 우리의 눈이 뜨이고 열려가는 이 과정이 믿음의 삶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서는 아, 혹시 나에게도, 어, 이렇게, 에, 단편적으로 내가 알고 있는 것들을 보편화시키고 있고, 아, 내가 부분적일 수 있는 것들을 가지고 절대적으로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어, 생각을 하고 말을 하고 규정을 하고 있지는 않은가? 라는 자신을 좀 돌아볼 수 있는 기회도 될 수 있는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양육과 훈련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계기가 좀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뭐 이것은 우리 공동체적으로 행하는, 어, 하고 있는 부분도 있지만, 뭐 우리 개인적으로 자신을 돌아보는 글을 쓴다든가, 음, 아니면 감사일기를 쓴다든가, 아니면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날마다 자신을 돌아보는 삶을 살아간다든가, 좋은 영적 독서들을 하고, 어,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고 하는 이 과정들을 통해서도, 어, 이것들은 이루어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자라가는 거죠. 우리의 안목이 자라고, 어, 우리의 마음이 자라고, 우리의 지혜가 자라고, 우리의 지식이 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나를 감싸고 있는, 나를 감싸고 있는, 어, 그 벽을, 에, 우리가 높게 쌓아가지 않고, 어, 그것들을, 어, 다시, 에, 리로케이션해서, 어, 나를 감싸고 있는 것들로 나를, 에, 규정하지 않고, 어, 하나님께서 나에게, 에, 주신, 에, 삶을 온전한 눈으로, 예, 밝아진 눈으로, 통전적인 눈으로 이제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게 하나님 안에 살아가는 삶이죠. 오늘 십팔 절에 나오는, 어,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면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을 구하되, 그러니까 내 안에서 스스로, 어, 내 세계 안에서 내 관점으로만 말하지 않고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랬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거죠. 주님 앞에서 어떤 것이 맞는 것인가, 어떤 것이 옳은 것인가를 다시 한번 묻고, 내가 가지고 있는 전제조차도 다시 한번 주님께 내려놓고, 어, 이것이 내가 생각하는 고정관념인지 이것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인지를 생각해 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순종하고 행하게 되는 거죠. 이것들이 일어날 때 우리의 삶에는 이 변화가 일어난다고 이야기를 하죠. 만약에 그렇지 못하다면 우리가 믿음의 연수는 길어지지만 계속 자기 세계 안에 이 굳은 살이 계속 박히게 되는 그 모습으로 우리가 점점 더 시간을 보내게 되겠죠.
오늘 말씀을 함께 돌아보면서 유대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아, 혹시 내 안에도 저런 어, 전제들이, 아, 저런 모습들이, 에, 저런 닫혀진 모습들이, 저런 단절된 모습들이 있지 않을까? 여러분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라고요. 또 한편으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음, 어떤 사람에게도 누구에게도 어, 부분적으로 한계로 규정짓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행하셨던 어, 그 모습으로, 다른 사람들을 자유케 하셨던 그 주님의 모습으로 어, 살아가는, 음, 또 그 모습으로 자라가기를 열망하고 소원하는 여러분 그런 다음 가족들이 예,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잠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루의 축복을 감사합니다. 어, 오늘도 주님 안에 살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생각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을 닮은 그 통전성을 가진 주의 백성들로 오늘도 자라가고 성숙해가고 오늘 하루도 주님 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장성한 분량까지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한 걸음 더 주님께로 걸어갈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사랑하는 다음 가족 여러분, 오늘 음, 하루도 우리가 믿음 안에 살아갈 때 주께서 우리에게 음, 주신 이 하루의 삶에서 예수님께 자라가고 그분께 더 가까이 다가갈 뿐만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처럼 조금씩 더 온전해지는 어, 나를 사모하고 어, 주님 앞에 주님을 닮은 모습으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작은 예수로 살아가실 여러분들을 축복하고 오늘도 응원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평안하십시오. 감사합니다.